아니 여길 누가 열어놓은 거야? 어디 있어 보자. 잠깐만, 야! 너 몸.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너무 실례했다 방금. 뭐야 뭐야 뭐야. 이런 게임이 주인공이 대머리니. 뭐야 방금 <laughs> 왜 이러고 있어. 때는 2028년. 이 지구는 멸망했다. 외계인의 침략으로 인해 이 지구는 멸망했고 사람은 단 한 명도 생존. 아, 한 명이. 그게 나다. 아니 말이랑 닭을 키우는 거야 집에서? Something strange with that cloud. 구름이 뭔가 이상한데? 구름이 뭔가 이상한데? 야, 저 구름이 점점 다가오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여길 누가 열어놓은 거야? 어디 있어 보자. 잠깐만, 야! 너 몸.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너무 실례했다 방금. 뭐야 뭐야 뭐야. 이런 게임이 주인공이 대머리니. 뭐야 방금 <laughs> 왜 이러고 있어. 어 뭐야. 어. 아까부터 구름이 뭔가 이상해. 날 지켜보는 느낌이 들었달까? 야, 구름 좌우대칭이 너무 딱 맞는 거 아니야? 난 저러면 약간 무서워. 외계인일 것 같거든. 막 그날 밤. 아니 봐봐, 야, 구름이 저 구름만 안 움직이잖아. 다른 거 다 움직이는데. 이거 영화를 주제로 만든 게임이에요? 영화에서도 이래? 아, 이거 영화에서도 대머리야? 주인공? 아, 그럼 이게 모델링을 한 거였네. <laughs> 귀찮아서 안 한 게 아니었어. 느낌 개쎄한데? 아니 저만하다고? 왜 이렇게 커? 와, 이제 대놓고 나오는 것 봐. 애들아, 애들아, 너네 어떻게 나왔어, 애들아? 아니 애들아, 너네 어떻게. 이거 똥이니? 아, 돌이구나. 아, 깜짝아. 얘네 왜 이래? 뭐 때문에 그래 얘들아. 얘들아 빨리 일로 와. 아니 밖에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왜 저래? 아니면 설마 이곳 자체가 외계인이 약간 나 실험하는 곳 아니야? 그치? 그래서 구름 뒤에서 날 지켜보고. 닭 죽었다. 아, 근데 이거 딱 이거 방사능 소리 아니야? 이거 지지직거리는 거 생각해보니까. 아, 다 죽었다. 어떡해. 백숙 먹자고요? 아, 뭔 백숙이야. 내가 키우던 애들인데. 아, 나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잖아. 아니 내 유일한 차인데. 아니 이 구덩이는 어떻게 팠지?
<laughs> 얘 표정 봐. <laughs> 내가 닭들을 몇 마리를 팔아서 산 차인데 그는 한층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띠링 칭호뜸. 외계인과 싸울 시 추가 크리티컬 확률 10% 증가. 뭐야? 저쪽 가면 안 될 것 같은. 가야 되는 건가? 싸워야 되는 거임? 뭐야? 아니 근데 너무 빠르다. 아, 방금 나 찾고 있던 것 같은데? 아, 내가 그래서 안 들킨 건가? 운 좋게? 못 움직여. 왜 안 움직이지? 저 구름은 아직도 뭐야 왜요? 들켰다. 아, 얘 지금 주인공 일부러 들켰어 지금. 유인당한 뭐지? 왜 일부러 당하지? 혹시 뭐 집에 폭탄 같은 게 있나? 아니 뭐 하고 싶은 거야 얘. 아니 그냥 집에 적당히 박혀 있을 것이지. 지금 머리카락을 보호하고 있어요 지금. 끌려간다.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여기부터가 하이라이트인데 여기까지만 만들었으면 어떡해요? 아, 나 이거 궁금해서 영화 볼 거야? 자, 그래도 두 번째 게임입니다. Where's Mom? 엄마가 가출했다고 합니다. 가출한 엄마를 찾는 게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게임. 옛날 옛날 난 엄마가 있었다. 우리 엄마는 그렇게 막 이쁘진 않지만 이뻤다. 우리 엄마는 항상 똑같은 헤어스타일을 추구했는데 그 헤어스타일은 뭘까? 따라오라는 건가? 엄마 방금 영어여서 못 알아들었어요 엄마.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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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굉장히 어이 어머니 만수무강. 이 화면이 원래 이런 건가? 약간 뭔가 모자이크 낀 듯한 느낌인데? 잠깐만, 엄마 들어가 놓고 문 잠갔는데? 동굴로 가서 불을 찾으려고 했는데 동굴을 못 가네. 엄마 이거 어떻게 해요? 아니 엄마가 있긴 해 지금 집에? 아니 요즘 공포 게임들은 스토리가 다 이상해.
알겠다. 좋았어. 이게 있으면 엄마도 내 말을 들어줄 거야. <laughs> 이걸로 엄마를 협박한다면 엄마도 내 진심을 알아주겠지? 안 되네요. 엄마가 뭐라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어, 됐다. 장작을 찾았어요, 드디어. 엄마, 드디어 장작을 찾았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드디어 왔네. 나 어머니 따뜻하세요? 어머니 옆에 있는 아버지인가요? 아, 내 동생, 아, 동생이 있구나. 동생이 아픈데 동굴에 동생을 살릴 수 있는 무언가가 있나봐. 어머니 할 수 있어요. 엄마? 엄마 왜 가는 척만 해요? 엄마 제가 창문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엄마 제가 끝까지 봐요. 저는 자면서도 봐요. 엄마 왜 안 가냐니까요? 아, 안 갔네. 간 거 맞아? 뭐야 갑자기 분위기 왜 이래? 아니, 엄마는 어디 갔냐고 진짜로. 봐봐, 이거 꽃이 3개야. Blue, yellow, red. 자, 일단 여기 Take it. 이쪽에 빨간 색깔 있었어. Take it. 마지막 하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내 생각에 마지막 하나가 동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그치? 그러니까 그거를 따로 엄마가 들어갔다가 지금 죽으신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 타이밍이 딱 그래. 진짜 엄마 실종이야 지금. 봐봐, 엄마의 옷이 왜, 잠깐만, 어머니 옷 벗고 들어가신 거야 지금 여기? 아, 도끼 가지고 부숴서 들어가재. 나 이제 누구보다 강해. 삐요 삐. 아! 뭐야, 독사야? 잡았다. 잡았구만. 배 뒤집어 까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잡았구만. 근데 알고 보니 마녀의 저주를 받은 우리 어머니라면 어떡하지? 채팅창에서 그런 비슷한 말이 나왔는데 방금? 부셨다. 아, 동굴이구만. 엄마? 근데 뭔가 약을 제조했네 엄마가 진짜로. 아, 여기다가 제조해서 넣어야 되나 보다. 동생 살릴 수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거야 이거야. 아니, 독버섯 같은데 이거 넣어도 되는 건가? 일단 넣어볼게요. 이런 걸로 포기하면 안 돼 원래 사람이. 왜 소리 왜 이래? 소리 왜 이래? 아, 깜짝아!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내가 꼼수를 기가 막히게 알지? 너 어떻게 할 건데? 나 때리네? Take it. 더 튀어. 아니 난 튀지 않아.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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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권법! 어때 어때 무섭지? 캥거루 권법 자식아. 컷. 샌드? 샌드 가고 있어. 샌드 엄마가 왔어. 아, 나 엄마 아닌데 나 못. 잠깐만. 샌드가 병아리가 됐어. 그렇다는 건 설마 진짜 아까 그 뱀이 내 엄마야? 아, 누구세요? 잠깐만. 누구신데? 누구세요? 아.
Werewolf. 아, 그래서 엄마랑 샌드는 뭐 어떻게 된 거야? 죽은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타이밍상 내가 만든 독버섯 먹고 동생이 저렇게 바뀐 거 아니야? 아니겠지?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